스스텐드 라이트 맥이야 레벨 플레이트 뭐해 놈아 왜요 탈로 뭐하고 있어 파밍하는데요 하나 만들었구나 왜 만든 줄 알았어 두 개를 만들 수 있어? 기야 구어 그거, 그거 저거 저거 차지 차지 타워 그거 하면은 쓸수 있지 어 되는구나 <목소리> Allah. Ultimate, ultimate, ultimate accelerant here. Ooh, deeps. Come and get your birthday present. Let's check out this way. We'll look here. We stumbled upon a charged tower. Got a to hopper right here. Scope here, sir. Use that wingman here. Got a hop up here, double tap trigger. 버릇이 녀석아 루프를 램프로 타면 어떡하니? 스 n i 이 e r 거 맨날 들 e 올 때마다 생 e 이야 어 이씨. p e r Sniper. s n i 야 e 레벨 3. 어, 죄송합니다. 우리 라라일안 해. 네, 제일 까빠밖에못 먹었어요. 아 없습니다. 저는 파란색이에요. 나는 흰색이라고 하면 <laughs> 좀 열심히 해라. 저전노 이 빌라가 좋으르 이렇게 뻔냐. 어, 가 서는데 이거. 이거 충전 아, 시 Oh. Sorry. Listen up, I'm calling a lifeline packaging. 합니합니 t sure. I'm not sure. I'm not sure. I'm not sure. I'm not s

어, 라, 라라운 한 여섯 개쓴것 같은데. 마치 중동 누구든 까 뭐? 중든 할까? 누구든 할까? 누구든 할까? 거구든할거 누구든 할까? 누구든 할까? 누데든 할까? 이구든 할까? 누 맛있는데 누구 뭐가 맛있어 이 씨. 맛집을 안 데려가다. 그렇죠. 공주인으로스의자 없어 거기보다 저스떡볶이, 신전떡볶이랑 물론 체인이랑 동네 맛집이랑 조합 맞아. 중호은안 돼. 다음에 오면 중동 우뎅이나 중앙 우식 가자고 해요. 절대 절대 불가. 길게도 나오는 맛집인데 아. 민구가 안 데려간 거예요. Why? 안 되고 는어이 쟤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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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는 쟤는 쟤는 랑는쟤다 쟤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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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은안 I'm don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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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'm level two. Optics here, close range. This ring, oh. Cage. delivering care package. Back, back here, level two. I 나 민구가 먹고라 고 많이 먹는 게날것 같아. 이거 어디 있어? 너 경찰 아, 하는데. 어떻게 올라갔어. 꼭대끼만 올라가 있어. 이이에 오, 떼미잖아. 막고에 문대열 두 명. <목소리도> 다 저기. 뭔가 봐. 그래서, 물 확률이 있냐. 오, 지붕이 숨어있는 거 아주 완벽하네요. 훌륭하죠? 네. 숨어있다. 정시가, 정시가 작아서 잘 가리지. 야 많이 죽는다. 오케이, 길리더 저기서 세 군데 다 싸워서 두 군데 되는 거 아니야? 이거 그렇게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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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소스> 자, 아, 야 소금 나는데? 싸운다. <소스> 어, 가자. 아, 혼났다. 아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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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 막아야지 오른쪽 왼쪽 가운데 길로 올 수도 있고 오른쪽 떨군데로 올 수도 있어. 왼쪽으로는 이제 못올 거야. Keeping my eyes on that spot. Round four, beginning ring countdown. Peacekeeper here. We get some good news. One to three. 나서 먹어라. 난 더블 탭 외바가 더 좋아. 피스 키퍼 here. p 아 a c e k e e p 4 r here. Peacekeeper, here. p e 라 c e k 스키퍼 e 많이 써봤잖아. e a 이 e k e e p e r here. p e a c e 스하게잘 나간다. 이거버리지 않고 스무스하 타이밍 하느라 바쁜가. 가운데 길로. 계속... <놀람> 나 여기서 한번 봐도 드리... 왔다. 열렸다. 어, Yeah. 발갑하나 환갑하나 얘네 먼저 움직이는 것같은얘얘 왼쪽 반대편 t 으로가 n I went to p 저쪽 집도 걸치긴 걸치나? m going muna yeah. 그러니까 코스틱코스구나네 집에 코스틱 있어 들어 아니, 아허나 맞았다 좋네. 도와주면 돼. 하나 뭐가? 혹시 크이버1 2발 안에 하나는 나올 될것 같았어. 좋았 뭐... 야, 근데 그 사이에 레이스 치이 왔다가 둘 피었어. 그냥 꽝부터 세기인 거야. You are the a x Champions. 아, 아, 스터를잘던지네 맞아요, 둘다 맞았어요.